최근에 그 OBTV 님 제가 유튜브를 좀 보거든요. OBTV 님 유튜브를 좀 보는데 이제 그 최근 영상 중에 꺼꼬리 관련 영상이 나오더라고. 또 근데 로드 호그 하면은 또 나를 빼먹을 수 없잖아요. 그죠 아닌가요? 응 아니야. 근데 이제 여기에 보면은 로드 호그를 한다면 꼭 알아야 할 고급 기술 꺼꼬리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영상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야 꺼꼬리 야 이거 뭐야? 전에 OBTV 님이 내 방송 와가지고 내 클립 따갔으니까 이거 내거 올라가겠구나. 어떤 기술인지 궁금하다. 딱 들어가서 봤거든. 내가 아니야. 안녕하세요. 실크 일, 그런 일, 그런 일, 그런 일, 그런 일, 그런 아 아, 네아저 이거 끝나고 제가 일, 그말 바로 확인할게요 아 근데 안 봐도 알런 같긴 한 일, 저는 일, 단런 일, 그런 일, 그런 아 그런 아니 뭐아 그런 일, 그런 일, 그런 일, 그런 그거밖에 없어요 런 일, 그런 입니다 편하게 쓰시면 돼요 런 일, 그런 일, 그런 일, 그런 일, 그런 일, 어런 일, 그런 일, 그런 일, 봐런그래서 이거 아래다가 이제 로드호그 꿀팁인데 고인물들만 사용하는 거 같아서 썸네일에 넣었습니다. 꺼꼬리 강의는 실크로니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세요. 꺼꼬리 강의 보러가게 하고 이제 누르면은 이제 내제 영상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2년 전 거예요. 2년 전 거. 너무 오래됐잖아요, 그죠? 곰도 있어, 미친. 오른쪽 아래 곰 있어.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꺼꼬리를 써야 되는 이유. 여러분들이 꼭 써야 되는 이유를 내가 정리해 줄게요 나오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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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이번에 뭐야? 꺼꼬리 관련으로 한번다 갱신을 하려고 그래요. 얘는 너무 옛날 영상이다 보니까. 그래 이렇게 준비됐을 때 한두 번 정도는 찍어줘야지 여러분들이 이 기술에 대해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겠죠? 일단은 기본적인 머리를 설명할게요 로드호그 꺾고리라는 게 뭐냐면 은 적을 끌고서 제가 오른쪽을 보든 왼쪽을 보든 제가 보는 방향 앞으로 적이 끌리게 설정되어 있어요 로드그 그립이 원래 그래요 보이시죠? 제가 오른쪽을 보면은 아, 왼쪽을 보면 왼쪽으로 끌리고 오른쪽을 보면은 오른쪽으로 끌려요 그죠? 이거를 이용한 기술인데 이거를 이용해서 장애물이나 지형지물에 가두는 스킬이 꺾꼬리입니다 최대한 적이 나오기 힘든 곳으로 끌고 가서 구석에 두고 팬다. 그게 가장 큰 목적인 기술인데 이제 요거 쓸때이 기술을 쓸때 주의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은로드호브 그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꺾을 수 있다고 했지만 요 꺾일 수 있는 최대 거리가 80도예요. 80도 오른쪽 80도, 왼쪽 80도. 그 이상으로는 절대 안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단점, 이렇게 잘못된 각도로 끌었을 때 단점이 뭐냐면은. 내가 얘를 잡고서 끌었을 때 이렇게 안 오잖아요 원콤을 다시 내려면 에임이 얘가 있던 곳으로 다시 가야 돼 그러면은 이를 두번 하는 거죠 내가 에임을 당긴 다음에 다시 적을 봐야 되죠 이게 첫 번째입니다 절대 80도 이상으로 에임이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은 에임이 흔들려서 원콤이 안날 안날 수가 있어요 자두 번째 아까 말했던 거 그냥 이어서 말하면 되긴, 되긴 하는데 에임을 똑바로 둬야 돼 에임을 멈춰야 돼요 에임을 원하는 데딱 멈춰서 적한테 에임을 해줘야 됩니다. 어차피 내가 에임만 가만히 있으면 저희 그쪽으로 옵니다. 그러니까 저기 도착하기 전에 에임을 미리 멈춰 대기하면은 원컴할 만한 그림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저기 오기 전까지 에임을 막 후드르지 마십시오. 자, 그러고 이제 아까 영상에 나왔던 건데 그거는 이제 제가 일반적으로 쓰는 꺾꼬리가 아니라 2층 그랩이라고 따로 있어요. 2층으로 적을 끌어 올려 가지고 두들겨 패는 기술입니다. 뭐 어떻게 쓰냐면은 저끌고 여기 2층으로 끌어 올린 다음에 이렇게 제껴주는 건데, 첫 번째가 적을 끌고, 두 번째가 왼쪽을 보자마자 점프를 해줘야 돼요. 왼쪽 보면서 점프를 하시면 돼요. 끌고 점프 왼쪽, 그럼 이렇게 올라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는 이제 좀 완만한 경사로 되지, 이렇게 가파른 각도로 오게 된다면 어떻게 돼요? 아, 안 올라와야 되는데 왜 올라오냐? 다시 여기서는 왜 올라오냐? 아마 여기에... 요게 지금 턱이 요 경사라 그럴 거야 경사라 이 직각으로 된데 안 올라오거든요. 아무튼 아무튼 안 올라오거든요. 이거 팩트임. 나왜 올라오냐 이거? 잠깐만요. 이거 올라면 오안 되는데? 아니야 이거 안 올라와. 자 봐봐요, 봐봐요. 여기서 안 올라오죠? 여기가 경사가 90도로 져 있으면은 턱에 걸려요. 그래도 서막 아야. 아이고 뭐라고 대님 철원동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에서 오신 분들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경사를 좀 완만하게 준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적도 여기 왔을 때 여기 딱 붙어서 끄는 게 아니라 한 이쯤까지 좀 빠져서 여기서 끌면은 되지만 여기서 아, 안 되지만 여기서 끌면 될 거예요 안 되네? 암튼 예, 예 완만한 경사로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해준다는 느낌 로드오그 그랩 메커니즘이 적기 그랩이 맞았을 때제 직선으로 끌려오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오른쪽이랑 왼쪽을 보면서 경로를 내가 임의적으로 변경시켜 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말로 설명하니까 좀 어려운데 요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면 알 겁니다. 로드오그원 연습 워크샵 이니드 커피님 검색해 주시고요. 이거 만들어 주신 이니드 커피님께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저기 여기 있다 쳐봐요. 제네타가 저기 있을 때 내가 얘를 아이고 너무 멀리 됐다. 계단이네. 여기 있을 때 제가 요 나무 틈새로 그랩을 할수 있거든요. 근데 끌 수는 없어요. 그쵸 이렇게 되죠. 근데 저희를 끌려면은 나무 사이로 그래을 던지고 애기 물질 끌고 끌려요. 그니까 오는 경로를 내가 강제로 바꾸는 거야. 원래 같았으면은 여기 있는 제냐타가 이런. 이러... 끌려서 이쪽에 걸렸을 테지만 제가 임의로 좌, 에임을좌 아, 오른쪽 왼쪽으로 흔드니까 여기서 끌려오다가도 오른쪽으로 한번 꺾이고 왼쪽으로 해서 이쪽에다 멈출 거예요. 한번 더 봐보세요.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이제 드랩을 해주는 거예요. 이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자리도 이렇게 틈새 그랩이 돼요. 여기도 이렇게. 저기는 이제 여통 뒤에 걸리기 때문에. 왼쪽으로 와, 갔다가 와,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이렇게 어렵네요. 하시면 돼요. <laughs> 이 타이밍 연습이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색다른 방법으로 끄는 것도 있긴 한데 아이고 페어에서 좀 쓰는 경우가 좀 많아요. 내가 저기는 있 야타를 끌고 싶... 아이고 야타님 어디 가세요? 여기 야타 끌고 싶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거... 내가 이제 끌리는 게다 보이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스텝을 밟으면 아래로 떨어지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둘러서 이쪽으로 오면은 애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꺾여서 들어와요. 이거는 이 장소에서만 쓸수 있는 기술이라서 그렇게 드래블 좀 밖으로 흘는 거예요. 일부러 그래서 이제 이런 이렇게 안 끌어지는 기술을 이용해서 벽간통, 벽간통 그래, 이런 거 아이 뭐야? 됐다! 여기 있는 적을 끌어서 이렇게 낙사시킬 수도 있어요. 이것도 벽골리의 어떻게 보면은 활용 기술이죠. 그랩이 어느 타이밍부터는 끊어지지가 않거든요. 이런 이런 느낌으로 쓸수 있어요. 그리고 어 2층을 그 설명해드렸고 벽고이 한번 깔끔하게 설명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드가 그랩을 한다면은 이 정도부터요. 근데 벽골을 이용해서 적을 부르게 되면은, 아너 말고 어, 리퍼 이렇게 붙습니다. 많이 차이 나죠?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루슈를 루슈가 이만큼 붙고 여기서는 리퍼가 이렇게 붙어서 원콤네이가 좀더 쉬워요. 이게 이제 그래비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은 로도그가 적을 그래했을 때 적이 무조건 제3 5 m 고정이거든요 내가 저기 도착하기 전까지 어느 위치에 있든 그 위치 기준으로 3.5m가 고정이에요. 근데 이제 아, 그 판정 자체가 제가 벽고리를 써서 이제 벽으로 긁어버리게 되면은 회전은 해야 되는데 회전할 공간이 없는 거죠. 그렇죠. 제가 이렇게 벽에 딱 붙어있으면 은 내가 여기 있는 적을 오른쪽으로 끌려올 때 오른쪽을 보게 되면은 얘가 분명히 요벽 안에 있는 좌표로 들어가야 되는데 벽 때문에 못 들어가잖아요. 얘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려다가 벽 타고서 제쪽으로 이제 붙어서 가까이 오는 기술이에요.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은 저기 도착할 때까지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 움직이면 어떻게 되냐면은 얘가 돌아가요. 다시 원래 자리로. 오다가 말기 때문에 항상 도착할 때까지 가만히. 원콤내가 쉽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활활 타오른다. 그래서, 이걸로 메이랑 그리기 테를원컴낼수 있어요. 이게꺾고리 가장 어려운 꺾고리기술이에요 이렇게 해서, 꺾고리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간단하게쓸수 있으십니다 <laughs>